고속도로에서 음주운전이 의심되던 50대 운전자가 경찰의 추격을 따돌리며 도주한 끝에 체포됐는데 그 과정에서 격렬히 저항하다 숨졌다고 합니다. 경찰은 이 운전자가 갑자기 호흡 곤란 증세를 보였다고 말했습니다. 박재형 기자입니다.
고속도로 갓길에 대기하던 순찰차가 승용차를 쫓기 시작합니다. 음주운전이 의심된다며 신고가 들어온 겁니다. 승용차는 옆 차선을 물더니 화물차에 가까이 붙었다 떨어지고 경찰이 제지하자 갓길에 멈춰섭니다. 하지만 경찰관 2명이 음주 여부를 확인하려는 순간 운전자 52살 A씨는 그대로 차를 몰고 달아납니다. 경찰은 황급히 순찰차로 되돌아와 2km가량을 추격했고 결국 A씨를 체포했습니다.
신고자가 음주운전이라고 판단할 정도로 많이 왔다 갔다 한 그런 상황이더라고요.
이 과정에서 A씨는 차로에 뛰어들려고 하는 등 강하게 저항했고 수갑이 채워진 뒤 호흡 곤란 증세를 보였다고 경찰은 밝혔습니다. 경찰이 심폐소생술을 하고 119를 불러 병원으로 옮겼지만 A씨는 병원 이송 30여 분 만에 숨졌습니다. 경찰도 A씨를 제지하는 과정에서 찰과상을 입었습니다.
워낙 체격이 좋고 완력이 대단하다고 해요. 굉장히 어떤 격렬하게 이렇게 저항을 하는 경우는 저도 사실은 잘 못 봤거든요.
경찰은 부검을 통해 A씨의 사인과 음주 여부를 조사하는 한편 혹시 경찰관이 과잉 대응했는지도 확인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박재영입니다.